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얼마 전 삼성전자에서 갤럭시탭 에스 식스를 공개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포 다음에 갤럭시 에스탭 파이브 이가 나오긴 했는데 에스 파이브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에센셜 모델로 공식적인 플래그십 모델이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에스 파이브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바로 에스 식스를 공개했습니다. 갤럭시 에스 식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굉장히 잘 나왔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아이패드와 갤럭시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아이패드는 약간 생산성에 초점을 맞췄다면 갤럭시 태블릿은 영상 소비용, 컨텐츠 소비용으로 많이 분류가 되었었는데요. 이번에 나온 갤럭시 에스탭 식스 같은 경우에는 생산성을 초점으로 해서 나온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뒤에서 차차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점이 발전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스펙부터 살펴보면 십 점 오 인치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화면 내장 지문 인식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화면 내장 지문 인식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이번에 갤럭시 탭 에스 식스에 탑재된 화면 내장 지문 인식은 갤럭시 에스 텐에서 탑재된 초음파식이 아니라 광학식 지문 인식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정확도나 속도에서는 조금 낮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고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태블릿 최초로 듀얼 카메라를 장착했어요. 천삼백만 화소의 일반 카메라와 함께 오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전면 카메라는 팔백만 화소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배터리는 칠천사십 밀리암페어를 탑재하고 있고, 여기서 아쉬운 점은 충전 속도가 십오 와트밖에 안 된다는 점입니다. 칠천 밀리암페어를 십오 와트로 충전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네요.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에는 사백삼십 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지니고 있고요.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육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그리고 팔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에스디 카드는 최대 일 테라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프로세서를 말씀드릴 건데요. 바로 스냅드래곤 팔오오를 탑재했다는 겁니다. 기존의 갤럭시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신 프로세서를 탑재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삼성에서 가장 최신 프로세서라고 할 수 있는 팔오오 플러스는 아니지만 스냅드래곤 팔오오를 탑재했다는 것은 앞으로는 플래그십 태블릿에도 무게를 싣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지고요. 생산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겠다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자, 기본적인 스펙은 여기까지 살펴보았고요. 자, 추가적으로 기존 태블릿 대비 가장 눈에 띄는 발전한 점은 바로 S펜이에요. 갤럭시 노트 나인에서 지원되었던 블루투스 펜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지원을 하고요. 이것을 통해서 원거리에서 사진을 찍거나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추가적으로 에어 제스처 기능이 추가되면서 펜을 쥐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거나 제스처를 통해서 다양한 조작을 할 수 있다고 해요. S펜의 기능 강화뿐만이 아니라 태블릿 피씨라고 불리는 만큼 덱스 기능을 강화시켰습니다. 컴퓨터와 비슷한 환경을 구성할 수 있도록 멀티태스킹 기능을 향상시켰고요. 트랙패드를 통해 생산성을 향상시켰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트랙패드를 이용하기 위해선 정품 키보드 커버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 키보드 커버의 경우에는 가격이 백칠십구 달러로 약간 가격대가 있는 편입니다. 트랙패드가 포함된 키보드 커버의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는 할 수 있지만 사실 트랙패드가 껴있다는 점에서 좀 커버가 되는 것 같고요. 이러한 S펜의 에어 액션 기능과 덱스 모드의 기능 향상 등 바로 이러한 점에서 앞으로는 갤럭시 탭에서도 생산성을 향상시킨 제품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그동안 안드로이드 태블릿들이 아이패드의 생산성을 못 따라갔다라는 것은 단순히 스펙적인 차이는 아닌데요. 안드로이드 태블릿용 어플이 조금 부족하다는 겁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생산성 어플로 굉장히 유용하게 알려져 있는 굿노트라는 어플이 있어요. 하지만 안드로이드에는 그만큼을 따라갈 정도의 어플들이 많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단순히 스펙적인 부분만 늘려간다기보다는 전체적인 환경을 구성할 수 있는 이 어플리케이션에도 조금 힘을 쏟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번에 갤럭시 탭 S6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기존과는 좀 다른 모습을 지닐 것 같아요. 어플리케이션적인 부분만 해결이 된다면 가격적인 측면도 그렇고 스펙적으로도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아이패드를 위협하는데 한 발자국 더 다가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에이트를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